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요. 작년 십이월 그 비상계엄 사태 이후 박윤국 포천가평 선대위원장의 백팔십 일간의 기록입니다.
네, 흥미로운 자료였습니다. 스스로를 길 위의 정치인이라고 칭하면서 보낸 시간들, 또 포천가평 지역에 대한 구상이 담겨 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 자료들을 통해서 그 행보의 의미랄까, 또 메시지의 핵심 이런 걸 좀 파악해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어, 자료 첫 부분에서부터 박 위원장은 자신을 길 위에 있었던 야당 지역 의원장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더라고요.
네, 그 작년 십이월 삼일 이후 백팔십 일 동안 뭐 광화문, 여의도 이런 현장에서 보냈다. 이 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자료 보니까 당시 상황 묘사도 꽤 구체적이던데요.
네, 맞아요. 영하 십오 도 뭐 이런 강추위 속에서도 계엄 반대, 또 탄핵 촉구하는 촛불 집회에 계속 참여했다. 이런 내용이 나오죠.
음, 특히 이제 본인이 국회의원이 아닌, 그러니까 원외위원장 신분인데도 국회랑 거리를 오가면서 시민들하고 직접 호흡했다 이 부분을 좀 부각하더라고요.
아, 그 부분이 중요했군요.
네, 본인 스스로도 이 시기를 그 뭐랄까 민주주의의 힘을 다시금 확인하는 계기였다 이렇게 회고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거리에서 직접 부딪힌 경험이 음, 지역구인 포천 가평을 보는 시각에도 좀 영향을 준 것 같아요.
그런 면이 있겠죠.
자료에서 보니까 수도권의 변방이 아니라 균형 발전의 전략적 거점으로 만들겠다. 이런 포부가 있던데 이게 좀 눈에 띄었어요. 이건 구체적으로 어떤 맥락일까요? 아, 그 부분은요. 자료에 따르면 포천시장 시절부터 쭉 겪어왔던 문제, 그러니까 수도권 정비계획법이라든지 군사시설 보호구역 같은 이런 중첩 규제 문제를 지적하는 겁니다.
어, 중첩 규제요.
네. 이게 사실 지방정부 힘만으로는 한계가 있으니 국가 차원에서 풀어야 한다. 이런 주장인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구체적인 방안으로 제시된 게 있나요?
네, 그래서 이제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있잖아요.
네네.
그 지티엑스의 포천 연장이라던가 아니면 사십삼 번 국도 확장, 또 수원산 터널 확장 같은 이런 교통 인프라 확충, 이게 시급하다. 그리고 또 이런 규제를 풀기 위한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 그 포천시 대전환 오 대 공약이라는 것도 그런 맥락에서 나온 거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문제의식의 연장선상에 있는 거죠.
그러다가 지난 사월 사일에 음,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인용 결정이 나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이후에는 메시지가 좀 달라졌다고요. 자료에 보니까 정의의 강물은 굽이쳐도 결코 역류하지 않는다. 이제는 통합과 실용의 길을 가겠다. 뭐 이런 입장을 밝혔다고 나오던데요.
네, 그렇죠. 이전과는 확실히 다른 방향성을 제시한 셈인데요.
자료를 보면 그가 탄핵을 국민의 뜻이 이룬 값진 승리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도요.
네.
동시에 그간에 극심했던 사회적 갈등, 또 분열, 이걸 이제 넘어서야 한다. 이 점을 강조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통합과 실용, 그리고 민생 안정. 이걸 다음 단계의 핵심 가치로 제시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좀 흥미로운 부분이 자료에서 그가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 국민이 이끄는 것이라는 그런 인식을 드러내요.
아, 그런 말이 있었군요.
네, 아마 그 탄핵 과정을 쭉 지켜보면서 더 확고해진 생각이 아닐까? 뭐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겠죠.
하긴 새벽 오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활동하고 하루에 삼백 명이 넘는 시민을 만나고 와, 신발 세 켤레가 닳았다는 그런 묘사도 있던데 정말 그 길 위에서의 시간이라는 표현이 그냥 나온 게 아니네요.
네. 그렇죠. 자료에 따르면 그는 그 시민 한 명 한 명과의 만남 자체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음,
그 목소리가 곧 정치의 나침반이다, 이런 표현까지 쓰거든요. 이게 그의 활동 방식이자 뭐 정치 철학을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나침반이라.
네. 그리고 또 포천 가평에서 특정 후보, 자료에는 이재명 후보로 명시되어 있습니다만 그 후보의 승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걸 자신의 마지막 소임으로 여긴다. 이런 언급도 하고요. 진인사 대천명의 자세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아, 진인사 대천명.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겠다는 그런 의지로 보이네요.
네, 뭐 그렇게 해석될 여지가 충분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박윤국 위원장의 지난 백팔십 일을 따라가 봤습니다. 어, 비상계엄 국면에서의 거리 활동부터 시작해서 포천 가평 발전 구상, 그리고 탄핵 이후 통합과 실용을 강조하는 메시지까지 그 변화 과정을 쭉 살펴봤네요.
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 자료 전반을 관통하는 어떤 핵심은 선거 결과와는 상관없이 길 위의 정치인으로 계속 남겠다, 이런 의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시민과의 직접 소통을 최우선으로 삼겠다?
네, 바로 그겁니다. 그 방향성이 아주 뚜렷하게 드러나죠. 그리고 또 분열을 넘어 통합으로 가자는 메시지, 이것도 자료가 상당히 강조하는 지점이고요.
네, 자료 속에서 그 시민의 목소리가 정치의 나침반이라고 했던 말이 참 인상 깊었는데요.
그렇죠.
이런 격동의 시기를 거치면서 현장에서 직접 시민과 만나려는 이런 접근 방식이 앞으로 우리 정치인과 유권자의 관계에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 걸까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